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혹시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 소중한 노후 자산, 과연 다음 경제 위기가 찾아와도 굳건히 안전할 수 있을까? 은퇴 이후의 삶에서 갑작스러운 경제 위기를 마주한다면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이것 때문에 그동안 애써 모아온 모든 것을 한순간에 잃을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깊이 있는 해답을 찾아 떠나는 여정의 시작입니다. 많은 분들이 경제 위기 속에서 어떻게 투자해야 할지, 어떤 자산을 사야 할지 궁금해하시지만 저희는 단순히 어떻게라는 방법론을 넘어 그렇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지혜를 함께 탐구해볼까 합니다. 과거의 수많은 위기들을 돌아보면서 이번만큼은 다를 거야 라고 생각했던 우리의 기대가 어떻게 빗나갔는지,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놓쳤는지 함께 되짚어보는 시간이 될 테니까요. 어쩌면 지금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막연한 불안감과 함께 알 수 없는 두려움이 자리 잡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간을 통해 단순히 공포를 자극하는 것이 아니라 그 불안의 실체를 파악하고 흔들림 없는 원칙으로 우리의 자산을 지키고 현명하게 불려나갈 수 있는 길을 함께 찾아갈 수 있을 거라는 기대를 가져보셔도 좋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왜 경제 위기가 시니어 세대에게 더욱 가혹하게 다가올 수밖에 없는지 그 특유의 취약성부터 깊이 있게 들여다볼까요? 젊은 세대에게 경제 위기는 때로는 새로운 시작을 위한 고통스러운 성장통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니어분들에게는 이야기가 조금 다르죠. 은퇴 후에는 새로운 소득을 창출하기가 어려워지거나 이미 정해진 연금 등으로 고정된 수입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갑작스러운 시장의 변동은 단순히 자산의 가치 하락을 넘어 당장 생활에 필요한 자금의 압박으로 직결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마치 흐르는 강물에서 물고기를 잡아야 하는데 강물이 말라버리는 상황과 같다고 할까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위기에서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 젊은 세대와는 확연히 다르다는 겁니다. 20대, 30대에게는 10년, 20년 후를 내다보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회복을 기다릴 여유가 있지만 60대, 70대 시니어분들에게는 그만큼의 시간이 허락되지 않을 가능성이 크죠. 다시 일어설 시간이 제한적이라는 현실은 투자에 대한 접근 방식 자체를 근본적으로 다르게 만들어야 함을 시사합니다. 한 번의 큰 손실이 곧 노후 전체의 흔들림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그 무게감은 훨씬 더 무겁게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시니어 투자자분들은 특유의 투자 성향 때문에 딜레마에 빠지기 쉽습니다.
한편으로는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보수적인 투자를 선호하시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빠르게 불어나는 주변의 자산 증식 소식에 나만 뒤처지는 것은 아닐까 하는 불안감, 즉 FOMO, Fear of Missing Out을 느끼기도 하죠. 이러한 심리적 압박은 때때로 안전한 자산에만 머물러 기회를 놓치게 하거나 반대로 뒤늦게 위험 자산에 뛰어들었다가 시장이 급변할 때 패닉에 빠져 손실을 확정하는 결과를 낳기도 합니다. 마치 폭풍이 몰아칠 때 항구에 정박해 있어야 하는데 다른 배들이 출항하는 것을 보고 뒤늦게 따라 나섰다가 거친 파도에 휩쓸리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듯 시니어 세대가 직면하는 경제 위기의 양상은 젊은 세대와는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그렇기에 과거의 성공 방식이나 일반적인 투자 조언이 시니어분들에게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젊었을 때 성공했던 투자 방식이나 주변에서 들려오는 단편적인 정보에만 의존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노후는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하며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하기 어려운 만큼 더욱 신중하고 현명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처럼 예측 불가능한 경제 위기 속에서 어떻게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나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나아가 위기를 기회로 삼아 더 단단한 노후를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해답은 바로 역사 속에 숨어 있습니다. 우리는 과거의 위기에서 수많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IMF 외환 위기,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그리고 최근의 코로나19 팬데믹까지 인류는 끊임없이 경제 위기를 겪어왔습니다. 이번 위기는 다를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보다는 과거의 패턴을 이해하고 그 속에서 시니어 투자자들이 어떤 영향을 받았는지 면밀히 살펴보는 것이야말로 미래를 대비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이처럼 역사의 지혜를 빌려 미래를 대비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시니어 투자자분들은 젊은 세대와는 다른 특별한 위험에 직면해 있다는 사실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은퇴와 동시에 주 수입원이 사라지는 현실은 자산 손실이 곧 생활 기반의 위협으로 직결된다는 의미죠. 젊은 날처럼 다시 벌어 메울 기회가 제한적입니다. 자산을 잃어도 다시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 부족하다는 점도 큰 부담입니다. 경제 위기로 자산 가치가 급락했을 때 젊은 투자자들은 시간을 들여 회복을 기다릴 수 있지만 시니어분들에게는 그 시간이 금쪽같이 귀합니다. 모래시계 속 모래알처럼 빠르게 흐르는 시간 앞에서 회복을 기다릴 여유가 많지 않다는 압박감이 크죠. 한편 과거의 성공 경험이 오히려 독이 될 때도 있습니다.
과거의 투자 성공 방식이 현재에도 통할 것이라는 확신은 새로운 위기 앞에서 위험한 착각이 될 수 있습니다. 시장은 끊임없이 변하니까요. 역사는 반복되지 않는다는 말도 있지만 적어도 경제 위기의 본질은 놀랍도록 비슷한 양상을 보입니다. 1990년대 후반의 닷컴 버블 붕괴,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그리고 우리나라를 강타했던 IMF 외환 위기까지. 겉모습은 달라도 그 속에는 탐욕과 공포가 뒤섞인 인간 심리, 그리고 과도한 부채와 자산 거품이라는 공통적인 씨앗이 숨어 있었습니다. 시장은 마치 계절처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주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황기에는 낙관론이 팽배하고 침체기에는 비관론이 지배하죠. 이러한 주기를 이해하는 것은 위기가 언제든 다시 찾아올 수 있다는 경각심을 일깨워줍니다. 실제로 과거 위기 속에서 어떤 자산은 급격히 추락했지만 어떤 자산은 오히려 안전한 피난처가 되어 가치를 지켰습니다. 이처럼 위기 때마다 자산들이 각기 다른 반응을 보인다는 사실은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중요한 단서를 제공해줍니다. 그렇다면 시니어 투자자들이 경제 위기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자산을 지키기 위한 지혜는 무엇일까요? 세 가지 핵심 원칙을 기억해 주십시오. 첫째, 현금 비중 확보와 유동성 관리입니다. 비상 상황에서 현금은 그 어떤 자산보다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위기가 닥쳤을 때 여유 있는 현금은 공포에 휩싸여 헐값에 자산을 팔아야 하는 상황을 막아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저평가된 우량 자산을 매수할 기회를 잡게 해주는 방패이자 무기가 되어주죠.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자산을 팔지 않아도 되는 유동성 확보는 시니어 투자에 있어 생명줄과도 같습니다. 둘째, 분산 투자의 재해석입니다. 단순히 여러 종목에 나누어 투자하는 것을 넘어 자산의 종류를 부동산, 주식, 채권, 금 등 다양하게 분산하고 국내와 해외로 지역을 넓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특히 시니어 투자자분들에게는 시간 분산, 즉 한 번에 큰 금액을 투자하기보다 일정 기간에 걸쳐 꾸준히 나누어 투자하는 적립식 방식이 변동성 위험을 줄이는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마치 여러 바구니에 달걀을 나누어 담듯 위험을 쪼개는 것이죠. 셋째, 손실 방어 우선 전략입니다. 젊은 투자자들이 수익 극대화를 꿈꿀 때 시니어 투자자분들은 원금 보존을 최우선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한 번의 큰 손실은 은퇴 후 삶의 질을 송두리째 흔들 수 있기 때문이죠. 위기 속에서 가치를 지켜주는 안전자산의 비중을 적절히 유지하고 공격적인 투자보다는 안정적인 방어에 집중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폭풍우 속에서 닻을 내리고 흔들림 없이 버티는 배처럼 단단한 방어막을 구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제 위기는 자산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까지 흔들어 놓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나만 뒤처지는 것 같은 두려움, FOMO, 손실을 확정 짓기 싫어하는 손실 회피 편향, 그리고 앞서 언급했듯 과거의 성공 경험에 대한 맹신과 같은 심리적 함정에 빠지기 쉽습니다. 이러한 감정적 동요는 합리적인 판단을 흐리게 만들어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유발하곤 합니다. 이러한 심리적 위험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자신만의 심리적 방어막을 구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기적으로 포트폴리오를 점검하며 냉철하게 상황을 판단하고 필요하다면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와 상담하여 객관적인 시각을 확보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감정에 휩쓸려 충동적인 매매를 자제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거울을 보며 자신의 표정을 다잡듯 흔들리는 마음을 다스리는 훈련이 필요하죠. 보셨듯 경제 위기는 피할 수 없는 자연 현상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더 이상 막연한 불안감에 떨 필요가 없습니다. 시니어 투자자로서 우리가 가진 특수한 상황을 명확히 이해하고 오늘 함께 살펴본 흔들리지 않는 투자 원칙과 강력한 심리적 방어막을 단단히 구축한다면 위기는 더 이상 두려움의 대상이 아닐 겁니다. 오히려 현명하게 대처하여 소중한 자산을 지켜내고 나아가 새로운 기회를 포착해 더욱 단단한 노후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과거의 수많은 위기 속에서도 지혜롭게 살아남아 부를 일궈낸 선례들이 바로 그 증거가 되어주죠. 시니어 투자의 핵심은 단기적인 수익 극대화가 아니라 생존과 방어, 그리고 원칙에 기반한 꾸준함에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위기는 끝이 아니라 현명한 자에게는 새로운 시작의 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고령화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경제 위기에 대한 대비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원칙들은 단순히 투자의 기술을 넘어 여러분의 인생 후반전을 안정적이고 자유롭게 만들어줄 귀한 지혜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당신의 소중한 노후가 어떤 경제적 파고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방파제가 될 수 있도록 오늘 얻으신 지혜를 꼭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